자, 그러면은 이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겠습니다. 그리고 2층. 자, 네, 좋습니다. 좋아요. 그러면은 이것도 한번 입고 싶은데. 참. 여러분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여러분, 단콘이 처음이에요. <laughs> 그러면은 사진을 또 찍어보겠습니다. 그 또 유명한 어떤 그런 포즈가 있더라고요. 모찌. 그래서 네, 좋습니다. 혹시 다 찍으셨나요? 마지막으로 마지막 컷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.